난 이 잠옷 정말 싫어요. 잠옷이라고 하나같이 답답해. 속옷들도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다 예쁘기만 하던데 왜 그러세요?
난 200살 먹은 노파가 아니라고요. 파자마 입고 자면 왜 안 되죠?
파자마요?
그것도 윗도리만요.
아유,
있죠? 그거 알아요? 잘 때 아무것도 안 입고 자는 사람들이 <laughs> 그렇게 많대요.
망측하군요. 전 못 들은 걸로 하겠어요.
저 소리.
아니, 저 실내화도 안 신고. 어서 실내화 신으시고 창가에서 물러서세요. 우유랑 과자 드세요.
영양가인지 뭔지 맛없는 것만 먹으래.
어서 드시고 주무셔야지요.
너무 피곤해서 잠도 안 와요. 꼬박 새울 것 같아.
그럼 공주님, 내일 일정을 확인하도록 하지요. 내일도 일정이 아주 빡빡해요. 잘 들으세요. 8시 반에 대사관 직원들과 조찬을 드시고요. 9시에는 폴리나리 자동차 공장을 돌아보시는데 그곳에서 소형차 한 대를 선물 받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는 거절하셔야 돼요.
사양하겠습니다.
10시 35분에 식량농업기구를 방문하시는데 그곳에서는 올리브나무를 선물 받게 될 것입니다.
사양하겠습니다.
나무는 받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10시 55분엔 고아원 공사 현장을 방문합니다. 그곳에 가셔선 지난 월요일과 같은 연설을 하시면 됩니다.
무역관계에 대해
예.
고아원에 가서요?
아니지. 다른 연설이요.
청소년 보호의 필요성.
예, 바로 그거예요. 11시 45분에 돌아와서 휴식을 취합니다. 아니지. 11시 45분에 기자회견이 있군요.
정중하면서 우아하게.
1시 정각에는 외무부 장관과 오찬이 있습니다. 공주님께서는 하얀 레이스 드레스를 입고 손에 핑크색 장미꽃 다발을.
핑크색 장미 꽃다발이요.
3시 5분엔 현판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고맙습니다.
4시 10분에는 기총병들의 경호를 담당하겠다는 얘기를 전하러 올 겁니다.
사양합니다.
4시 45분에는 여기서 제복으로 갈아입고 국제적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만. 그만해요! 그만, 그만, 그만!
아유, 괜찮아요. 공주님 쏟지 않았어요.
그까짓 거 썼든 말든 내가 할 게 뭐야. 이제 도저히 못 참겠어.
공주님 편찮으시군요. 당장 닥터 바노쿠벤을 부르겠어요.
내가 언제 의사를 불러달랬어요? 제발 이대로 죽게 좀 내버려둬요.
아니, 죽다니요.
내버려둬. 내버려두라고.
제발 진정하세요, 공주님.
지겨워 죽겠단 말이야.
앤 공주님,
응.
당장 닥터 바노쿠펜을 부르겠어요.
소용없어요. 의사가 오기 전에 난 죽어버릴 테니까. <laughs>